예, 뭐 가장 핵심적인 질문을 해주셨으니까요. 어, 일단 그 부분부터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가장 궁금한 부분이 그 두 가지일 것 같아요. 좋은 질문 해주셨고요. 아, 사실 명태균 씨와 강혜경 씨가 저에 대해서 굉장히 적대적이라는 건 아마 느끼고 계실 겁니다. 무슨 뜻이냐. 초기에 그때 그 아마 일월 중하순 정도, 그러니까 이십일 년이겠죠. 이십일 년 일월 중하순 정도에 저를 찾아왔는데, 그 김영선 의원 소개로 함께 왔는데, 그때 함께 와서 두 번까지 만난 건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만나고 그때 캠프를 총괄 지휘하던 강철원, 후에 이제 우리 정무부 시장이 됐죠. 강철원 정무부 시장에게 이 사람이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선거를 돕겠다고 하니 한번 얘기 들어보고 판단해봐라 라고 넘겨준 게 저로서는 그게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에 명태균 씨하고 연락할 일도 뭐 뭘 주고받을 일도 의견을 주고받을 일도 없었어요. 근데 에, 강철원 그 정무부 시장이 뭐 처음 만났을 때도 좀 의견이 안 맞아서 어, 그 좀 이렇게 그 의견이 불일치해서 헤어졌다 그러고요. 두 번째 만났을 때는 그 여론조사 방법에 대한 그 이의를 제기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당신이 들고 온 여론조사 이미 그때 해갖고 들고 왔다 그래요. 그래서 당신이 들고 온 이 여론조사가 도대체 형식과 격식이 맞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론조사를 하게 되면 무슨 뭐 분포도 고루고루 돼야 되고 연령별 분포, 지역적 분포 뭐 이런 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이 전부 정상적인 여론조사의 통상에 의해 비추어서 어긋나기 때문에 그 점을 지적하는 과정에서 뭐 여론조사에 대해서 얼마나 아느냐로 시작되는 논쟁이 나중에 거의 그 뭐 좀 옮기기 어려운 그 욕설에 가까운 이런 그 갈등으로 한마디로 해서 싸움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헤어질 때는 거의 얼굴을 붉히고 다시는 그 볼 수가 없는 만날 상황이 아닌 상태로 헤어졌다는 겁니다. 그런 것을 저는 나중에 보고만 받았죠. 그리고 저는 잊어버린 거죠. 아, 그 사람과의 인연은 이걸로 끝이 났구나. 이렇게 보고받고 저는 그 이후로 한 번도 명태균 씨를 신경 쓴 적이 없습니다. 그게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에, 그 김한정 사장님이라는 분이 추후에 삼천사백만 원을 뭐 줬다. 혹은 또 뭐 그 이상의 액수가 갔다 하는 거를 저로서는 관심도 없고 알 리도 없고 알 수가 없는 거죠. 그걸로 명태균 씨와의 인연이 끝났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거기에 관심을 가질 이유도 없잖아요. 그 선거 치르는 사람이 또 좋은 신경 쓸 게 많습니까? 사실 이번에 이번 사건이 불거지고 지난주인가 그 뭐 몇 번에 나누어서 삼천삼백만 원을 보냈다는 보도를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명태균 씨 측에서 나온 그 수차례에 걸쳐서 무슨 여론조사를 했다는 열세 번의 그 미공개 여론조사를 보고 처음에 제가 가진 의문은 진짜로 이걸 했나? 이걸 왜 했나? 우리 캠프에서 필요 없다고 하는데 이걸 왜 비용이 들어갔을 텐데 이걸 왜 했겠, 했겠나 하는 걸 오히려 의문을 가질 정도로 어, 저로서는 정말 지금 상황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그렇다면 이제 이런 그 의문을 가져볼 법합니다. 과연 그 미공개 여론조사가 우리 캠프의 선거 전략에 어떤 측면에서 도움이 되겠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당시에 그 나경원 후보와의 당내 단일화 경선, 그리고 그 위에 있었던 안철수 후보와의 당 밖의 후보와의 단일화 경선, 단일화 협상과 경선, 이거는요 다 결론 난 것이 백 퍼센트 일반 국민 대상 여론조사입니다. 아시다시피. 아니 그런 여론조사는요 며칠이 멀다 하고 계속 모든 매체에서 많은 여론조사 기관을 통해서 보도할 때입니다. 그때가. 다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정도의 여론조사가 왜 저희한테 필요하죠? 그냥 매일 아침 뉴스 보면 나와 있는데 그걸 왜 비용을 주고 부탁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명태균 씨 입장에서는 저기 창원에서 활동하던, 그 전까지는 중앙정계에 진출했던 분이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창원에서 활동하다가 중앙에 진출을 하고 싶었을 거예요. 짐작컨대. 근데 와가지고 처음에 우리 캠프에서 거절당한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강철원 정부시장과 큰 다툼이 일어나서 그 캠프에 있던, 있었던 사람들이 다 그 다투는 이야기를 들었을 정도로, 목격했을 정도로 그렇게 큰 다툼을 벌이고 나서 어떻게 우리 캠프에 발을 들여놨겠어요? 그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판단을 해보시면 지금 그분들이 명태균 씨와 아, 강혜경 씨가 마치 우리 캠프 쪽에 자기네들의 여론조사 결과가 온 것처럼 전제를 해서 뭐 이 주장하는 것은 그 정말 납득하기 어려운 논리적인 전개다. 아, 특히나 초기에 또 명태균 씨가 이런 말씀도 자주 하셨어요. 저 오세훈이는 머리가 나빠갖고 내 말을 안 들었다. 그게 저를 그 악의적으로 험담하는 이유 아닙니까? 어? 내 말 안 들었다. 저 사람 머리가 나빠서 이해도 못했다. 그 말을 굉장히 반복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저에 대해서 각종 악담, 험담을 창원 지역 중앙정계에서 하고 다닌 게 다 확인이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희한테 여론조사를 부탁받고 여론조사를 했다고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 뜻대로 안 됐으니까 악담하는 거 아닙니까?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정도로 답변드리겠습니다. 김한정 씨와의 인연을 말씀드리면 아, 이분이 어떤 분인지 아마 이해를 하실 거예요. 사실은 무상급식 때 인연이 됐다 하지만 그 전부터 뭐 그 저를 후원하고 뭐 이런 관계가 있었던 걸로 어, 아는데 사실 그전에는 그분의 에, 존재감이 저에게 없었습니다. 그냥 수많은 후원자 중에 한 분 정도셨는데 무상급식 때 주민투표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서울 시내 전역에 이런 식의 포퓰리즘적인 무상급식 정책은 옳지 않다 하는 내용의 플래카드가 수십, 수백 장이 붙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서울 시내를 다니면서 여기를 가도 그 플래카드, 저기를 가도 그 플래카드가 계속 눈에 띄길래 며칠 지난 다음에 물어봤어요. 우리 참모들한테. 아니 저건 분명히 우리가 붙일 수가 없고 우리가 붙인 내용이 아닌데 오, 누가 저렇게 저걸 많이 붙여놨냐. 그랬더니 수소문 끝에 찾아낸 게 그 김한정 사장입니다. 그분이 저희와 이런 방구 상의도 없이 서울시내 전역에 그게 아마, 아마 금액으로 따지면은 하나 다는데 뭐 한 십만 원 정도 한다고 치면 아마 수백만 원 내지 수천만 원어치 가치가 있는 플래카드가 붙은 걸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감동을 했죠. 아, 이게 시민 중에 이런 깨어있는 분이 계시구나. 그래서 저희가 연락을 드려가지고, 아, 제가 전화 통화를 했던 게 기억이 나요. 차량 이동 중에, 아, 정말 이렇게 힘을 실어주셔서 고맙다. 지금 투표율이 관건인데, 아, 이렇게, 에, 저에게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이런 플래카드 걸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이렇게 전화를 하면서 인연이 시작됐던 분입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 하면, 이분은요, 다른 여느 무슨 뭐 정치권을 기웃거리는 무슨 뭐 저하고 인연을 맺어서 무슨 사실상의 이득을 어, 염두에 두고 이렇게 뭐 후원할 그런 분들이 적지 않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시작부터가. 그러면 그분의 행동 패턴을 아마 이해하실 수 있는 여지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일이 불거지고 나서도 아, 이분이 또 이렇게 사고를 치셨구나 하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아마 본인도 지금쯤은 어, 뭐 저를 돕는다는 의지에서 생각, 시작하셨는지 모르지만 이게 결과적으로 오세훈 시장에게는 아, 도움보다는 폐가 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지금도 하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쨌든 지금 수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강혜경 씨 관련 뭐 법적 조치도 질문을 하셨는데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음 같으면 지금 법적 조치를 하고 싶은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지금 추측성 음해, 왜곡, 과장 보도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재료를 제공하는 것이 명태균 씨의 변호인, 그리고 강혜경 씨, 이런 분들입니다. 마음 같으면 지금 전부 일괄적으로 고소고발을 하고 싶지만 아마도 이 사건이 검찰 수사가 마무리되는데 글쎄요, 뭐 한 보름 내지 한 달이면 다 백일하의 진실이 드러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합니다. 이미 뭐 명태균 씨는 구속된 상태고요. 다만 제가 법적 조치를 하기 전에 명태균 씨와 강혜경 씨한, 강혜경 씨한테 공개적으로 질문하고 싶은 게 있어요. 강혜경 씨 지금 매일 뭐 인터뷰하다시피 하잖아요. 밝히세요. 누구한테 자료를 넘겼는지. 왜 오세훈 측이라고 자꾸 표현합니까? 명태균 씨도 구속돼 있는 상태지만 변호사를 통해서 밝힐 수 있습니다. 그분 모든 걸 다 녹취를 해놓고 뭐 에스엔에스 자료도 다 뭐 제출당했네, 뭐 압수수색 당했네 하는 얘기가 나오는 마당이니까 본인의 기억을 더듬어서 그거 모를 리가 있습니까? 열세 번을 그냥 했겠습니까? 누구한테 주려고 했지? 받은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고요. 그 사람 밝히세요. 저는 오히려 강혜경 씨와 명태균 씨에게 그 요구를 합니다. 이미 이렇게 밝혀달라고 이야기한 지 일주일 정도가 지난 걸로 기억하는데요. 이번 주말까지 반드시 밝히세요. 제가 이렇게 큰 오해를 받고 있는데 밝혀줘야 되지 않습니까? 미운 건 미운 거고 본인 뜻대로 안 돼서 섭섭하고 미운 건 미운 거고 밝혀줘야 제가 오해를 받지 않을 수 있다는 관점에서 드리는 당당한 요구입니다.
예, 질문하실 기자.
그리고, 그리고 이런 추측성, 음해성 보도는 나중에 검찰 수사를 통해서 사실관계가 확정된 후에는 반드시 책임을 묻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해도 뭐 돈이 간 사실이 나온 마당에 제가 오해를 받을 수밖에 없지만 수사 결과가 나온 다음에 음해성, 추측성, 과장, 보도, 주장엔 반드시 형사상, 민사상 책임을 묻겠다는 경고를 이번 기회에 명확하게 드리겠습니다. 에, 글쎄요. 어, 제가 이번 사건 명태균 씨가 세간의 언론에 등장한 게 벌써 한 한두 달 됐습니다. 그죠? 예. 그 이후에 그 전까지는 김한정 사장님과 뭐 자주는 안 봤지만 일 년에 한 뭐 한두 번, 두세 번 보는 관계였습니다. 근데 그건 뭐 개인적으로 다 본다기보다도 각종 행사에서 뵙는 정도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저희 후원자 모임에서. 그러니까 이런 대화를 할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
그리고 이번에 이 명태균 건이 터지고 난 다음에는 제가 일부러 연락 안 드렸습니다. 그분도 저한테 연락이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연락을 하면 또 뭐, 어, 사전에 무슨 뭐 말을 맞췄느니 하는 얘기가 나올 거 아닙니까? 어차피 지금 뭐 통화 기록이나 이런 건 다 수사기관에서 가져갈 거고요. 그래서 그분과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일부러. 그 점은 말씀을 분명하게 드리겠고요. 아, 그리고 이제 그 김한정 씨가 그 삼천삼백만 원이나 그 이상의 금원을 어, 명태균 측이나 뭐 이쪽에 전달한 이유를 뭐라고 생각하느냐 묻는다면 저는 그렇게 하는 것이 저에게 도움이 된다는 판단을 하셔서 그렇게 했을 거라고 짐작을 합니다. 근데 미숙한 생각이죠. 아니, 그분 김한정 사장님이 우리 캠프를 드나셨, 드나드셨거든요. 그리고 강철원 정무부 시장의 설명에 의하면 그 대판 싸우는 날에도 캠프에서 보셨다는 겁니다. 싸우는 장면을. 그러면 그분과의 관계를 이어가시면 안 되시죠. 그런데 무슨 이유 때문인지 관계를 이어가면서 금원을 제공을 했어요. 그렇다면 저는 김한정 사장이 저에게 도움을 준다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일이라고 뭐 짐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신 거죠. 그분도 명예가 있는데 제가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아마 다 알아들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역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김소연 변호사가 무슨 말을 했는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김소연 변호사가 명태균 씨의 변호인으로 활동한 게 쭉 기록을 보니까 뭐 채 며칠 되지 않더라고요. 어, 기껏 해봐야 한 이, 삼, 이 주 정도 됐나요? 뭐 하여튼 그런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분은 명태균 씨로부터 들은 얘기를 전달한다고 저는 봅니다. 아까 여러 차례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마는 명태균 씨는 저에 대해서 극도로 적대적입니다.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캠프에서 차단당했기 때문입니다. 자기는 중앙정계에 진출해서 뭔가 영향력을 쌓고 싶었는데 그게 뜻대로 안 된 거예요. 저에 의해서 아주 박절하게 차단을 당한 셈이 됐거든요. 뜻대로 안 된 겁니다. 그러니까 뭐, 뭐 본인한테 금원이 어떤 형태로 건네갔는지 모르겠는데 뭐, 뭐 먹고 떨어져라 식의 돈을 줬다. 저는 납득할 수가 없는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죠. 김한정 사장님과. 어쨌든 그런 표현을 해가면서 뭐 그 입에 담지 못할 그런 그 표현을 하면서 저를 그 험담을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해야 될까요?
이미 다 아까 말씀드렸는데 저는 그 점에 대해서는 아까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검찰 수사가 끝나고 나면 사실관계가 아닌 것을 보도하거나 주장한 자들은 다 법의 단죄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답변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여의도 연구소의 여론조사 기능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그 부분도 어저께부터 그런 보도가 일부 나오는 거를 봤는데 어디까지가 팩트고 어디까지가 뭐 왜곡된 건지 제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질문을 전제로 해서 답변 드리기에는 아직은 좀 이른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아, 다만 아, 명태균 씨가 했던 여론조사 결과가 당시 비대위 쪽에 에, 전달이 됐을 가능성에 대해서 질문하는 인터뷰도 봤고 거기에 대해서 뭐 설왕설래하는 분석 기사들도 봤습니다. 짐작을 전제로 해서 답변 드리는 건 아직은 조심스러운 단계입니다만은 아, 보궐선거를 치름에 있어서 이 문제가 된 거는 제 서울시장 보궐선거였지 않습니까? 보궐선거를 치름에 있어서 당은 총력을 다해서 후보를 어떻게든 도와주는 게 정당의 역할이지요. 예. 그건 뭐 당연한 전제 아닙니까? 근데 그런 상태하에서 만에 하나 아, 명태균 씨가 아, 이 했던 미공표 여론조사가 어떻게든 뭐 여연으로 흘러들어가든 비대위로 흘러들어가든 들어가서 어, 그게 활용이 됐다고 한다면 그건 참으로 통탄할 일입니다. 아니, 정당은 충분한 예산이 있습니다. 여의도 연구원은 여론조사하는 예산이 있어요. 그거를 저를 위해서 공신력 있는 여론조사 기관에 의뢰를 해서 혹시 우리가 필요로 하다면 그 공신력 있는 여론조사 기관의 여론조사 결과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도움을 주는 것이 비대위나 여의도 연구소가 해야 될 일이지, 명태균 씨가 한 결과를 받아본다? 저는 그건 정말 정당의 기초가 허물어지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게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기억이 나질 않아요. 삼 년 된 일 아닙니까? 삼 년 전에 한 두어 번 만났다는 게 어렴풋이 남아있는 게 가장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기억력이죠. 만나가지고 무슨 얘기를 했는지 기억하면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녹취를 해놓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지, 제 기억력에 따라서 말씀을 드리면 분명히 기, 오랫동안 연락이 없던 김영선 의원으로부터 연락이 왔어요. 돕고 싶다고. 그게 언제인지도 정확히 기억하기가 어렵지만 하여튼 뭐 그때 한창 선거가 치러진 게 뭐 일월, 이월 달에 나, 나경원 의원과 저 단일화를 하고, 아, 저 당내 경선을 하고 다음에 또 단일화하고 이런 단계가 진행됐기 때문에 일월 뭐 한 중하순경이 아니었나 이렇게 짐작은 되는데, 그때 김영선 의원이 데리고 왔는데 첫 만남은 아마 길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 십 분, 십오 분 단위로 사람들을 만날 때거든요.
그러니까 깊이 있는 얘기를 할 기회는 없었을 것이고, 그래서 두 번째 만남이 필요했을 거예요. 아, 그러면 뭐 만나서 제대로 얘기 한번 해보자. 이제 이렇게 이야기가 돼서 두 번째 만남을 했을 테고, 그때 아마 뭐 여론조사 얘기를 했든지 아니면 여론조사 들고 왔든지 그렇게 됐겠죠. 이건 짐작입니다. 그게 지금 그 두 번 만남에 대한 제 기억이고요. 말씀드릴 수 있는 기억이고요. 그리고 뭐 시민단체들이 검찰에 고발한 거, 뭐 수사가 되겠네요. 그러면 어, 좌파 시민단체들이야 뭐 오해할 수 있겠죠. 그렇게 믿고 싶겠죠. 아니, 검찰 수사가 이미 시작이 됐는데 제가 뭐 더 드릴 말씀이 있겠습니까? 검찰 수사를 통해서 빨리 밝혀지기를 희망합니다. 뭐 각종 의혹이 불거지고, 어, 저희들이 예상 못한 주장들이 나올 때마다 그때마다 바로바로 우리 대변인이나 이종현 소통특보를 통해서 그 답변을 드렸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필요하다면 제가 또 다시 여러분 앞에 서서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답변 드리는 기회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과 관련해서 더 이상 누가 보아도 문제가 있는 왜곡, 과장, 그리고 어, 이 사실관계를 확인도 하지 않은 채, 예, 기사화하는 것은 어, 최대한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부탁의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소상공인 대책을 좀 더 깊이 있게 해야 되는데 오늘 시기상 이렇게 돼서 제가 시간을 이렇게 썼고요. 지금부터는 우리 실무 부서장이 오늘 발표한 내용의 상세한 내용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